빛이 없어. 두 번째 날 아침입니다. <laughs> 저희 오늘은 상하이의 퐁피두 센터가 원래 파리에 있잖아요. 상하이 관 분관 개관했거든요. 근데 내일인데 하루 전에 미리 어, 볼 수 있게 한 스무 명 정도 같이 이렇게 그 브이아이피 프로그램 있어서 지금 가려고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과연 상하이 퐁피두 개관전은 어떨지 그 가보겠습니다.
就是在静安嘉实中心那附近那个，知道吗？
就是那个了，上海商城了。
啊，对，南京西路一三七六号上海商城。
就就商城了啊。
对的。
퐁피두는 그 웨스트번드라는 그 아트 지구에 있어요. 그래서 웨스트번드 페어가 열리고 웨스트번드 근처에 이렇게 전시가 많이 진행이 되니까 한번 왔을 때 그 웨스트번드 주변을 어, 돌면 돼요. 그래서 일단 오전에 일찍 가보겠습니다.
뿅! 뭐 이런 거.
<laughs> 아니. <laughs> 우리 이거 하나 가져갈까? 바젤 이런 느낌이야? 혹시 알리고 이 작가는 여기 토니 오르슬러라는 작가인데 미디어 아티스트예요. 근데 나이가 꽤 많으신데 몇 살이었냐면 오십칠 년생이네. 그렇게 많은 건 아니다. 근데 되게 재밌어요. 인체를 가지고 기묘한 미디어 아트를 하는데 작품 가격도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막 일억 넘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리슨 갤러리랑 리반 머핀 갤러리가 페어 때마다 되게 자, 자주 가지고 나와가지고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백남준상인가? 그런 상도 수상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작가가 재밌는 게 여기 복도에 되게 귀여운 작품이 하나 있어. 한 번 보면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미디어 아트예요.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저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좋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나 이 작가 너무 좋아. 능청스러워. <laughs> 표정 봐. 그지?
그 첫 번째 들어가자마자 오르피즘 작가들, 저기 보면 소니아 들로네도 있고 이십 세기 시작할 때 새로운 예술을 했던 작가들 작품으로 여기 문을 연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보면 로베르 들로네 작품도 있고 저기 뒤샹도 있고 소니아 들로네. 자세히 보면 사람들의 형상이 좀 느껴져요. 제 보면 그죠? 은근히. 근데 이 두 작가는 부부인데 입체주의에서 보다 나아가서 색을 연구한 또 다른 입체주의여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 오르피우스 이름을 따가지고 오르피즘 이렇게 불러요. 여기는 큐비즘 작가인 페르낭 레제. 큐비즘은 큐비즘인데 페르낭 레제는 원기둥 형태가 많은데 그건 레제가 되게 공장이라던가 발전하는 문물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림 안에 그런 걸 초반에 많이 담았어요. 여기 보면 사람도 이렇게 원기둥 형태로 실린더 형태로 계속 돼 있어서 왜 튜비즘이냐면 그 던킨 도너츠처럼 튜브 모양이어서 튜비즘. 튜브의 튜, 튜가 큐비즘이랑 만난 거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페르낭 레제도 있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가 있는데 여기 다 추상이거든요. 이 그 천구백 년대 초반에 추상을 했던 파울 클레, 몬드리안, 칸딘스키 다 있는데 가장 어, 교과서에 덜 나오는 작가가 코프카. 여기. 저는 이 코프카 너무 좋아서 책에도 썼는데 이 작품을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체코 출신 추상화가인데 초창기에 추상을 했기 때문에 이 작가도 되게 미술사에서는 중요한 추상화가예요. 그리고 저쪽은 너무나도 교과서에 자주 등장하는 칸딘스키 작품. 여기 있는 이 세 점은 다 파울 클레인데 한국에서도 인기가 되게 많고 미술사 책에도 많이 등장을 하는데 제가 이 작가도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명인데 <laughs> 너무 많은가? 다 좋아해. 이 파울 클레가 했던 명언 중에 항상 너무 외워지는 명언이 있어. 클레가 활동했던 시기가 이제 나치가 유럽을 점령했던 시기인데 추상을 그리잖아요. 근데 현실이 너무 끔찍하면 구상화를 못 그린대요. 근데 그 말이 너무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끔찍한 현실만 계속되면 우리는 당연히 추상을 그리게 된다. 그래서 그 말을 했던 작가예요. 근데 집안도 음악가 집안이고 또 음악에서도 영감 많이 받고 바우하우스 교수님이기도 했었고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중요했고 가장 중요한 건 아웃사이더 아티스트들을 클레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 그런 좀 어린이들의 미술이라던가 아픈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미술 작품을 되게 좋아해서 그런 거에 대한 연구 논문도 있고, 근데 본인 작품에서도 약간 그런 순수함이라던가 좀 원시적인 느낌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많이 표현이 돼요. 상형문자 같은 작품도 있고. 그래서 이 세 개의 시리즈가 다 저는 되게 클레 좋은 작품이 여기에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도 정말 멋있잖아요. 이것도 천구백이십육 년 건데 와, 너무 멋있다. 그죠? 긁어서 표현했네. 나는 근데 클레 보면 장욱진 작가도 많이 생각나. 그리고 이쪽은 이십 세기의 거의 최고 스타였던 두 명의 조각가가 딱 나란히 있는데 브랑쿠시와 자코메티. 근데 브랑쿠시는 루마니아 조각가인데 이 작가도 원시미술을 되게 좋아해서 딱 보면 되게 단순하고 하지만 생경하고 포인트만 딱 잡아내는 이 두 사람, 이 키스 작품은 되게 여러 점 있는데 사이즈도 다양하고 근데 뽀뽀하고 있는 건데 둘 중에 누가 여잔지 남잔지 맞출 수 있어요. 어디 보고 맞출 수 있을까요? 똑같이 생겼는데 요 밑에 부분에 보면 여자가 뽕긋 <laughs> 가슴이 있어. 그죠? 이거 브랑쿠시 얼굴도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좋다 진짜. 그리고 여기 자코메티 작품인데 자코메티는 원래 사람을 조그맣고 빼짝 마르게 표현하잖아요. 조그맣게. 근데 이거는 좀 또 새로운 형태의 작품, 석고네. 음, 퐁피두. 그리고 피카소도 있고 호안미로도 있지만 저는 여기 공간도 너무 좋았어요. 샘 프란시스 작품이 원래 사-, 색깔이 되게 많은데 이 작품 되게 백색이 많아가지고 이 작품 아예 처음 본 시리즈여서 되게 좋았어요. 아까 전에 그 설명해 주시는 브이아이피 담당 선생님도 이 작품 되게 귀한 건데 자기 처음 봤다는데 나도 사실은 이 작가는 항상 조금 색깔이 알록달록한 것만 보다가 이렇게 백색 시리즈는 처음 봐가지고 되게 새롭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 톰블리 자세히 보면 이십구 적혀있다, 저쪽에. 무슨 의미인지는 작가한테 물어봐야죠. 와, 여기는 또 왔는데 또 좋아. <laughs> 또 왔는데 또 좋아. 와, 너무 좋다. 와도 와도 좋다. 와.
너무 좋아. 난 추상 너무 좋아. 아, 여기도 너무 좋아. 여긴 black and white야. 이 작가도 계속 보면 눈에 계속 상이 맺히게 만들게 하도 왔다 갔다 하니까 둥근둥근 상이 맺히네. 타키스도 좋고. 계속 눈으로 보면 상이 맺히죠. 동글동글. 그죠? 눈이 자꾸 깜빡깜빡거리게 돼. 민들레 같기도 하고. 재밌다. 여긴 다 시각과 상관, 시각과 작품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연구했던 작가들인 것 같아. 이 타키스는 그리스 조각가인데 이 자, 그 자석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데 밀어내는 힘하고 붙는 힘을 활용해서 얘가 운동을 할 수 있게. 근데 그 테이트에서는 작업실 사진도 있었는데 진짜 무슨 과학 연구실 같아. 여기 있는 작품들도 다 연주하는 거야, 이게 자석들이. 너무 멋있더라고, 이 작가. 나 런던에서 이 작가 작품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그 철 조각들이 음. 자석의 척력으로 인해 밀어내는 거야. 얘를 붕 띄우는 거야. 그래서 캔버스에 붕 떠 있어. 음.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작업을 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많이 했더라고. 음. 그래서 너무 재밌었는데 여기 왔더니 여기도 있어가지고. 음. 근데 그 런던에서는 이 연주를 들을 수 있게 이게 이 작품을 길게 설치해서 사람들이 앉아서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음악을 들을 수 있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아직 하-, 이렇게 많이 안 알려졌는데 돌아, 이, 올해 돌아가셨을걸? 테이트, 테이트 모던 회고전을 준비하다가 돌아가셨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전시가 된 거지. 그리고 그 여기, 여기도 아르헨티나 옵아티스트인데 훌리오 르팍이라고, 이 작가도 아까 그 헤수스 라파엘 소토처럼 사실은 조각이지만 옵아트니까 사람들이 막 관람하면서 느끼고 시각적으로 되게 신기함을 그 어필해가지고 되게 몰입도가 높은 작품이에요. 여기는 사진 같지만 사실 이거 페인팅이거든요. 그래서 사진인지 페인팅, 페인팅인지 되게 헷갈리게 만드는 리히터의 작품. 여기도 리히터. 이것도 멀리서 볼 땐 프린트 같은데 사실은 그냥 페인팅이거든요.
지그마 폴케가 상업적인 이미지들을 자꾸 차용하니까 이게 자기 이미지를 쓰지 않으니까 사인 때로는 안 할 때도 있어가지고 이 작품도 지금 사인이 없거든요. 그리고 저 망점이 사실 그 리히텐슈타인처럼 만화책 만들 때 그 프린팅 망점 같지만 사실 이 작가는 아마 지우개 뒷꼭대기? 그걸로 이렇게 찍, 찍었대요, 그때는. 그래서 우리가 보는 이미지들 중에 기계가 만든 이미지를 다시 사람이 또 섞어서 만들면서 어떠한 이미지가 더 우위에 있고 어, 어떤 게 더 되게 상업적이고 어떤 게 되게 고급스러운 건지 헷갈리게 만들어 버려가지고 실제 현대미술 시장에서는 되게 인기가 많아요. 좀 재밌는 작가인 것 같아요.